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완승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로만 우리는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일편단심 오직 예수, 사사건건 오직 예수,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회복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천국 가기 전 꼭 알아야 할 것, 사인 사색을 통해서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브라이언박 목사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은 물론 여러분의 영생까지 좌우할 가장 중요한 여덟 가지 진리를 나누고 있습니다. 천국에 가기 전 꼭 알아야 할 것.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 기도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회복 주시는 하나님. 오늘은 여섯 번째 강의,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잠시 나눌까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 예배 본다, 예배한다, 예배 드린다. 이 세 가지를 우리 자주 쓰죠. 예배 본다, 예배한다, 예배 드린다. 근데 이 세 표현 중에서 어느 것이 맞을까요? 어휴, 여러분에게 모두 백 점 드리겠네요. 참 잘하셨어, 도장 찍어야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맞는데 성도님의 영적 수준과 그분들의 성장 과정에 따라서 다 정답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을 드려라. 내 생각을 드리는 겁니다. 내 삶, 인생, 계획, 마음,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 쟁이로 우리는 성장되어야 됩니다. 첫 번째, 예배 본다. 이것은 마치 운동 경기를 구경하든 어떤 공연을 구경하든 어떤 쇼를 관람하든 그 말씀은, 예배 본다는 것은 초신자에게는 아주 적합한 표현입니다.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쁜 뜻을 잘 모르기 때문에 교회 출석을 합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에 와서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예배 지나가는 모든 진행을 관람하고 구경하는 겁니다. 아직도 잘 모르기 때문에, 초신자이기 때문에, 즉 예배의 대상자이신 하나님의 기쁜 뜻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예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초신자에게는 적합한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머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가 예배 한 달에 올라가야 됩니다. 조금 더 적극적 참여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기존 신자나 조금 교회를 다니시고 있는 신앙인들에 대해서 대상이 맞는 거죠. 신앙이 조금 더 성장하고 하나님을 조금 더 알아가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표현입니다. 더 이상 관람객이 아닙니다. 더 이상 구경꾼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예배에 참여하라고 할 때 예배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나 중요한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예배 대상자이신 하나님보다 예배 의식이나 절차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예배 의식, 형식, 절차, 그러다 보니 참 목적을 놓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예배 본다도 아니고 예배한다도 아니고 우리는 반드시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 드린다. 즉 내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예배 드린다는 것이 적합한 표현이겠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내가 내 자신을 예배로 드리는 거, 영어로 해가지고 lifestyle of worship, 우리가 예배 드리는 자의 삶을 사는 거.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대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을 드려라. 이것은 너희가 드릴 영적의 예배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내 생각을 드리는 겁니다. 내 삶, 인생, 계획, 마음, 내 육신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고 내 언어를 드리고 내 행동을 드리고 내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걸 다 바치고 나의 가정은 물론이지만 나의 자녀, 나의 사업, 나의 물질, 경험, 지식, 이 모든 걸 하나님께 송두리째 다 맡기고 나 자신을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릴 때, 그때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그 예배에 참여를 훌쩍 넘어서 내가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왜 우리가 산제물로 드려야 될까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벌써 당신을 우리를 위해서 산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벌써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반응을 한 겁니다. 벌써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돌려드리는 거죠. 이런 자들이 참 신앙인입니다. 이런 자들이 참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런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며 그리스도의 군세며, 이런 자들은 우리 기본적으로 예배 드릴 줄 알고 이럴 때 하나님의 기쁨에 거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자들이 되는 겁니다. 즉 내 자신이 산제물이 돼서 나의 삶의 목표가 오직 예수, 그리고 예배 목적이 예수쟁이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예배의 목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 목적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실질적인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면 그때 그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 우리 믿음이 성장하면서 우리가 오직 예수를 위해 살게 되고 우리가 삶으로 예수를 증거하는 예수쟁이가 될 때 나로 말미암아, 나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인류가 예수 믿고 구원 얻어서 천국 가는 것, 이것이 참 예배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 보는 데서, 예배하는 데에서 예배 드리는 거로 성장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예수쟁이로 우리는 성장돼야 됩니다. 예배라는 것은 영어로 해가지고 worship, W O R S H I P, worship. 근데 그것은 고대 영어 worthship에서 나왔습니다. W O R T H S H I P, 즉 어떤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worship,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worth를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value, 그분의 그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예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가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떻게 그분의 가치를 우리가 값으로 계산할까요? 계산이 안 되죠. 여러분, 하나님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새롭게 창조하시고 계십니다. 어떻게 그 가치를 우리가 다 돈으로 계산합니까? 엄청나죠? 또한 하나님만 전능하십니다. 모든 능력 위에 계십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할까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만 전지하십니다. 모든 걸 다 아시고 그때그때마다 불가능 없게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 이 전지하심. 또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만 무소부재하시고 영원 불변하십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우리가 값으로 계산을 할까요? 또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은 전인 치료자입니다. 병원에 한 번만 갔다 와도 정말 집안 가사에 뻥 뚫리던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만 아니고 영과 혼과 육, 나로 말미암아 나의 가정도 나의 자녀도 나의 환경도 나의 사업도 우리 지역도 교회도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전인 치료자. 어떻게 다 이것을 값으로 계산하게 됐습니까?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만 세상을 승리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어디서? 십자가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십자가 승리를 우리에게 한량없이 부으셔가지고 우리가 그분의 승리를 말미암아 세상을 완벽하게 승리하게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하시고 구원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네 번째 강의 때 구원하시는 하나님 말씀드렸죠. 구원이라는 열 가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구원, 구출, 자유, 치료, 옹전, 승리, 건강, 평강, 안전, 보호, 이 모든 거를 부어주시고 지금도 누리게 하시는 거. 그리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 우리에게 천국을 데려가셔서 영생을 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만 보더라도 어떻게 이 모든 것을 다 어떻게 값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까? 참으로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 참으로 도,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크신 하나님. 그러므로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worth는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좋으심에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의 가치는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좋으심에 있습니다. 영어로 해가지고 God's goodness and God's greatness. 아멘. 이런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매 순간 내가 산재물이 돼서 나의 삶이 오직 예수가 되고 그 크심과 좋으심을 매 순간 기억하고 인정하고 선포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복잡하게 어렵게 형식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선포하고 그 하나님을 말미암아 내가 예수쟁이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며 예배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누구에게 예배를 드릴까요? 당연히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배의 대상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박수는 하나님 겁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 겁니다. 모든 감사와 칭송과 찬양도 역시 하나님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어떤 사람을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사람은 자랑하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만 자랑하시기, 하나님께만 박수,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단체도 아니고 어떤 기관도 아니고 어떤 가르침도 아니고 절대 사람이 아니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에게만 모든 영광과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를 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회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 쟁이로 사는 거 인정하고 기억하고 선포하는 거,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예배 그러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방법과 어떤 종류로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선포하며 예수 쟁이로 살까요? 교회에서 지정된 시간에 지정된 장소에서 예배 드림과 더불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예배 드릴 줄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는 말씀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 우리는 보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읽습니다. 하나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또 하나는 감동을 받기 위해서. 정보 내지는 감동입니다. 영어로 얘기해가지고 information or inspiration. 정보나 감동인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 세, 세 번째 방법, 성경을 읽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요. 정보나 감동이 아니고 순수하게 저자를 알아가시게, 순수하게 하나님을 알아가시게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알려주시며 하나님이 더 커지시며 더 놀랍게 좋아지시며 그분의 크시고 놀라운 것을 말미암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환경이나 어떤 문제나 어떤 역경이라도 너무 요만하게 되고 그분이 크시고 좋으시고 우리가 극복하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그럴 때 비로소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참 기뻐하시는 예배가 성사가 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신뢰하게 되고 예수님을 위해 사는 정말 예수쟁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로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호세아 육 장 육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보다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더 알아가시려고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알려주신 대로 우리는 그 뜻대로 삶을 조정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계속해서 이기게 도와주십니다. 기도 들어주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제가 더 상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 체험하고 신뢰하고 그리고 삶으로 예수를 증거하는 것, 이것이 기도로 예배드리는 예배드리는 예수쟁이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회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막힌 담이 회개해서 용서받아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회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될 때 세상을 이길 수 있게, 즉 세상보다 더 크신, 세상 어떤 역경이나 어떤 환경, 어떤 어려움보다 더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또 만나게 되고 또 체험하게 되고 그분의 좋으심과 크심을 내가 다시 한번 체험함을 말미암아 그분만 더 신뢰하게 되고 그분만 더 따르게 되고 삶으로 그분의 좋으심과 크심을 계속 인정하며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즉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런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찬양으로 예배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좋으심, 모든 온 세상 모든 피조물들에게 우리는 찬양으로 하나님의 크심을 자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찬양의 대상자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의 크심과 그 좋으심을 자랑할 때 내 탤런트가 아니고 내가 얼마큼 잘한다고 뽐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큼 아름답게 만드셨다고 나의 메이커, 나를 만드신 분을 우리가 찬양으로 자랑할 때 그때 참으로 찬양 대상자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쟁이로 승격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간증으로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좋으심을 체험했으면 체험하고 목격한 대로 느끼고 우리가 누린 대로 우리는 선포하고 증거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절대로 내 자랑이 아닙니다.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그럴 때 너무 감사하게 자랑거리를 계속 주시는 하나님을 또 만나게 됩니다. 참 너무 재밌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만나주셨다고 자랑하니까 아버지께서 너무 기뻐가지고 자랑거리 또 주세요. 또 주셔가지고 또 자랑하니까 또 주시고, 이런 선순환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랑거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또 만나게 되니 또 그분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 또 예수를 위해 살게 되고 또 예수쟁이로 정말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빛을 증거할 수가 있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또한 우리는 여섯 번째, 언어로 우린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시편 칠십일 편 팔 절에서 주를 찬송함과 주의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즉 우리 입에서 선택이 있습니다. 내가 힘들다, 죽겠다, 미치겠다 그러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크, 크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선택이 있어요. 어차피 한 세상, 어차피 한 평생 사는 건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죽겠다, 힘들게 했다가 죽게 힘드시겠습니까? 아니면 <laughs> 아니면 참으로 날 살리신 분을 종일토록 내 입술을 찬양하고 그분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럴 때 또 그분을 만나고 승리하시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전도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좋으심을 안 믿는 자에게 나누는 거, 그것이 전도입니다. 즉 이럴 때 그 전도의 대상자이신 그 하나님을 소개하면 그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십니다. 나는 전도만 했는데, 그들을 위해서 전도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내가 그 참 예배 안에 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사역으로, 설교로, 생각으로 어떤 방법이라도 우리는 종일토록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생각하고 인정하고 선포하며 예수쟁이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참 예배의 목적입니다. 환경이 어떻든 환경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좋으심과 크심을 인정하고 선포하고 기억하는 것. 현실이 어떻든 현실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 이해되든 이해가 안 되든 기분이 어떻든 나를 살리신 크시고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기억하고 선포하는 것. 그래서 교회에서 지정된 예배 시간과 더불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선포하는 것이 참 예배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여러분 만사형통이 아니고 예수쟁이가 되는 겁니다. 저는 한국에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참 제가 존경하면서 보는 것이, 도전되는 것이 생활의 달인이에요. 저는 지금 하나님이 지금 찾고 계신 자들은 예수 달인들을 찾고 계세요. 참으로 진짜 여기 찔러도 예수, 저기 찔러도 예수, 진짜 사, 하루 왼종일 생각이 예수로만 가득 찬 예수쟁이, 정말 예수 달인들을 찾고 계십니다. 저의 소박한 소망은 오늘 여기에 계신 모든 분, 또 시청자 여러분이 진짜 이런 예수쟁이, 예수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언제 이런 예배를 드릴까요? 지정된 시간, yes. 그러나 바로 지금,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통해서 예배드린 때가 이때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이 아니고 나중이 아니고 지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누구하고 모였을 때도 지금, 우리가 혼자 있을 때도 지금, 언제 어느 때나 때를 어떤 때를 못 얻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나 혼자라도 묵상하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인 겁니다. 어디서? 장소 상관없습니다. 그분이 무소불위하시기 때문에 항상 그때그때마다 그 장소 그 장소가 예배드리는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말미암아 세상을 승리하도록 오직 예수를 위해 사는 예수쟁이 지금도 그들을 찾고 계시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 이런 것이 예배드리는 자의 삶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하나님이 그런 자를 찾고 계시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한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세상을 두루 살피시며 하나님께 전심을 향한 자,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을 인정하고 기억하고 선포하는 그런 예수쟁이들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왜냐? 그래야지 하나님의 좋으심을 한량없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을 말미암아 세상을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지금도 그들을 찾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저는 삼십육 년 동안 불교 신자였습니다. 예수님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제가 출세했고 성공했다는 말은 들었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진짜 뭐가 많은 거 가지고 있어도 저는 술과 담배와 마약에 푹 빠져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서른여섯 될 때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십칠일 저와 저희 형이 길거리 운전할 때 예수님께서 저희 차에 찾아와 주셔서 저와 저희 형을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그리고 여섯 시간의 초자연적 사건 이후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님 부인하더라도 전혀 부인할 수 없게 인격적인 만남을 주셨고, 지난 십구 년 동안 거의 이십 년 동안 진짜 거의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그분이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적어도 칠천 번 이상을 만나주셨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 매일 만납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비밀 가르쳐드릴까요? 네. 맨입으로 가르쳐드릴게요.
그 비밀이 뭐냐 하면 자나 깨나 그분 생각하는 거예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이 아니고 앉으나 서나 예수 생각이었습니다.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왜냐? 저는 벌써 죽었, 죽은 사람입니다. 제가 세례받을 때 벌써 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힘으로 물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 예수님을 부활시켜 주신 성령 하나님이 저를 물에서 끄집어내셨기 때문에 저는 그때부터 내 인생이 아니고 내 삶이 아니고 내 생명이 아니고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지금 하루하루 살고 있기 때문에 나의 생명을 주신 분은 내가 당연히 생각하는 것이 나의 기본적인 반응이 아닐까요? 그래서 그분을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그분의 좋으심을 또 기억하고 또 또 생생히 기억하고 그럴 때 그분이 만나주십니다. 많은 경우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어려울 때가 있겠죠. 힘들 때가 있겠죠. 고통일 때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성경을 구절을 묵상합니다. 저도 물론 성경 구절을 묵상하죠. 그러나 저와 저희 아내는 성경 구절과 더불어 하나님의 좋으심과 크심을 묵상합니다. 그렇지, 그때도 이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어제와 오늘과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내 역경을 지금 모르시지 않고 지금도 어떻게 도와주실까? 그리고 안 도와주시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난 벌써 그분에게 다 빚진 자이기 때문에 저에게 단 한 번도 축복 안 베푸셔도 단 한 번도 치료 안 해주시고 단 한 번도 더 안 만나주시더라도 저는 그분께 모든 걸 빚진 자이기 때문에 God, even if it doesn't mean one more time, I owe him everything. 제가 그분께 모든 걸 빚진 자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그분을 생각하는 것이 저의 당연한 저의 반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다 보니까 저는 그것이 예배인지 몰랐는데 생각하다 보니까 그분을 또 만나게 돼요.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또 체험하고 더 그분의 크심을 제가 또 체험하니까 더 담대히 세상을 다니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증거하고 또 증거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놀랍게 저하고 저의 삶, 저하고 저의 아내 삶에 참으로 모든 문제 하나님이 방패가 되주시고 막아주시고 싸워주시고 이겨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셔가지고 세상을 다니며 그 크신 그 좋으신 하나님을 증거하도록 하나님이 지금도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기본적인 예배입니다. 사역은 물론 우리 개인 일상생활에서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크심과 좋으심 우리가 생각하고 정말 오직 예수를 위해 사는 예수쟁이로 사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럴 때 당연히 내가 내 자신이 하나님께 산제물이 되며 하나님께 내 모든 걸 드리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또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또 회복시켜 주시고 또 모든 거를 막아주시고 싸워주시고 이겨주시고 그리고 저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며 저 같은 정말 부족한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를 볼 수 있게 하나님이 하십니다.
누구 영광을 위해서? 절대로 제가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 이런 것이 예배드리는 자의 삶입니다. 영어로 얘기해가지고 This is lifestyle of worship. 예배드리는 자의 삶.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우리가 어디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 하십니다. 마지막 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그분의 크심과 그분의 좋으심을 인정하시고, 그리고 그분을 만나서 매 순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좋으심과 크심을 더 체험하시고 담대하게 삶으로 예수를 증거하시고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방청객, 우리 하나님의 따님들, 이 방청객 물론이지만 지금 티비를 통하여 또 인터넷 통하여 지금 시청하시고 계시는 모든 자들, 하나님이 이렇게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고 이렇게 우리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며 오직 예수, 참 예수쟁이가 되기 원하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아버지, 제가 그런 사람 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그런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